안녕하세요. Who is Doombaru를 기획한 팀 둠바둠바의 팀장 이태권입니다.
뭐 paper prototype과 그리고 편집을 맡은 김윤호라고 합니다.
시스템 flowchart 작성이랑 개발 맡은 김민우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친숙한 공책 컨셉을 바탕으로 이를 게임으로 녹이는 데 집중을 했는데요. 특히 반전 세계와 모는 종이를 활용한 기획을 중점으로 했습니다. 어, 참고로 둠바루는 제 친구였습니다. <laughs> 그 십 년 전부터 그렸던 앤데 이렇게 게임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싱킹 래빗이라는 회사에서 출시한 소코반이라는 게임이 모티브인데요. 모는 종이라는 컨셉 자체는 저희 팀에서 ideation을 하고 코어 시스템의 당위성을 유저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기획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저희 팀에서 공통적으로 선호하는 장르로 퍼즐 어드벤처가 있었고, 이후에 컨셉 회의를 거치고 나서 공책 세상에서 전개되는 퍼즐 어드벤처를 기획해보자 라는 내용을 바탕으로 공책 세상이라는 컨셉이랑 소코반 요소가 결합이 되었을 때 유저가 당위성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내용으로 모는 종이가 적절하다고 판단해서 그렇게 내용을 구성했습니다.
어, 이 paper prototype을 하면서 좀 어려웠던 거는 어, 뭐 캐릭터를 움직이고 펜을 움직이기도 하겠지만은 이 모든 거를 다 손으로 직접 처리를 해야 한다는 점이 가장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캐릭터를 뭐 움직이고 그리고 또 종이를 넘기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포함해서 게임의 전반적인 그 흐름 자체도 이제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가지고 되게 좀 수정 작업도 많았고 좀 실수도 잦아가지고 이런 점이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거를 하게 되면서 좀 게임을 좀 직관적이고 좀 자연스럽게 이제 풀어나가는 거를 좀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활용을 해봤을 때 그 초기에 그 ideation을 했을 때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제 팀원들한테 공유할 때도 굉장히 좀 유용한 하나의 도구라고도 생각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도 적극 활용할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도 이거를 활용을 하면서 저희도 이제 연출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 보스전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그 보스를 처리를 하고 이제 처치한 다음에 보스를 찢어버리는 저희가 연출을 했었는데, 거기서도 되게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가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도 이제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아이디씨를 통해서 전체적인 기획서는 냈지만 어, 현재 그걸 낸 후에 지금 세부 기획이랑 아트 리소스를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제 공책의 질감이나 특성이 불에 타거나 물에 젖거나 뭐 찢기고 잘리고 접히고 이런 유엑스적인 애니메이션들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런 것들로 재미를 줄 것이라서 어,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내후년 초반에는 음, 적어도 얼리 액세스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대회에 지원을 하셨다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 게임 업계를 지망하시는 분들이 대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수상까지 이어지지 않더라도 게임이라는 주제로 다른 사람이 보게 되는 문서를 이런 국내에서 가장 큰 대회 속에서 경험, 경험하는 것 자체로도 충분히 의미가 또 있다고 생각을 해서 꼭 수상까지 이어지지 않더라도 참여하시는 것만으로도 좋은 경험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